여기는 광복회 총사령이었던 고헌 박상진 의사의 생가입니다. 밀양 박씨 송정문 중의 집성촌이었던 울산시 북구 송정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박상진 의사의 생가는 대문채와 사랑채, 안채, 곡간채 등 여러 부속 건물 6동으로 이루어진 목조 기와집입니다. 대문과 사랑채가 마주보고 있으며 4칸의 부속채와 함께 전체적으로 볼 때 비읍자형 구조를 가진 전형적인 조선 후기 양반의 살림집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박상진 의사의 생가에는 박상진 의사의 생애와 업적을 자세히 볼 수 있는 기념관이 마련돼 있습니다. 1884년 박시규의 장남으로 태어난 박상진 의사는 1902년 의병장 허위 선생에게 한학을 배운 후 양정의숙에 진학했습니다. 그 후 판사시험에 합격해 평양법원에 발령받았지만 사퇴하고 독립운동가의 길을 걸었습니다. 박상진 의사는 1915년 비밀결사 조선 국권회복단을 조직해 활동하고 풍기 광복단과 연합해 광복회를 결성했습니다. 중앙 총사령 고헌 박상진, 백야 김좌진, 백산 우재룡, 이루 김한종, 각헌 권영만, 우재 이병호, 소몽 최기종. 이분들의 활약은 대단했습니다. 전시관에는 일제강점기 독립자금 확보를 위한 항일 의거로 널리 알려진 우편마차 세금 탈취 사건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되어 있는데요. 1915년 12월 24일 일제가 징수한 세금을 운반하던 우편마차에서 박상진 의사의 명을 받은 우재룡, 권영만 선생이 8,700원을 탈취했던 사건입니다. 생가의 뒤쪽 공원에는 박상진 의사의 기백이 느껴지는 동상과 함께 박상진 의사의 업적과 광복회의 활동을 볼 수 있습니다. 박상진 의사는 어머니가 위독하다는 소식을 듣고 고향으로 귀가했다가 1918년 2월 1일 모친 출상 하루 전에 체포돼 사형 선고를 받고 1921년 38세의 젊은 나이로 대구 감옥에서 순국하였습니다.
박상진 의사는 국권 회복과 항일투쟁에 앞장선 공로를 인정받아 1960년 학성공원에 추모비가 세워졌으며 1963년 건국훈장 독립장을 추서하였습니다. 묘소는 경주시 내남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재산을 독립운동 자금으로 사용해 집안도 몰락하고 생가도 남의 손에 넘어갔었지만 2002년 울산시가 이곳 생가를 매입해 2007년 복원했습니다. 현재 박상진 역사공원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박상진 의사 생가에서 동쪽으로 멀지 않은 곳에 박상진 의사를 기리기 위해 조성된 박상진 호수공원도 있습니다. 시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박상진 의사의 생애와 생가, 전시관까지 살펴봤습니다.